우리 기업도 투자 유치 받을 수 있을까?
기업 가치는 어떻게 되려나?
투자 유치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다면 Exit Maker. 기업의 쉬운 투자 유치를 돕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자체 기업가치 평가 솔루션 Exit Maker가 탄생했습니다. 많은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이 자신의 기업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투자 유치나 M&A를 준비하려 해도 객관적인 투자 매력도 평가가 부족합니다. Exit Maker는 기업 가치를 평가하고 투자자 관점에서의 매력도를 점수화해 드립니다. EV/EBITDA와 DCF 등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검증된 재무 모델과 피터 틸, YC 등의 투자 평가 포인트들을 결합해 투자 매력도를 객관적으로 진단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로 투자 유치 가능성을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M&A, 투자 자문 경험을 보유한 CFA 전문가가 만든 솔루션 Exit Maker. 어센디엄의 Exit Maker와 함께 더 높은 기업 가치를 만들어 가세요.